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결혼과 이혼에 대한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결혼의 틀 안에서 음행의 유혹을 이겨야 한다는 것과 불신 배우자의 구원을 위해 노력해야 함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결혼의 틀 안에서 음행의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 그 교회 안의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물어보았고 바울이 이에 대해 대답한 내용이 칠 장 이후에 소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세상이 온통 성적으로 타락해 있으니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이런 것들로부터 멀리하며 지내야 한다 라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고, 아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고 결혼하게 하셨으니 그 안에서 즐겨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에 대한 사도 바울의 첫 가르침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였습니다. 이것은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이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라고 한 것으로 보아 결혼하지 않고 지내는 것이 더 낫다라는 가르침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칠 절 중반절에 보시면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결혼할지 말지에 대한 문제는 은사의 문제라고 하였습니다. 즉, 결혼하지 않고도 지낼 수 있는 은사를 받은 자가 있는데 그런 자는 결혼하지 말고 홀로 지내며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에서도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며 명령은 아니니라 라고 하였는데, 이 말이라는 것이 독신으로 지내는 것에 대한 가르침을 의미하고 또 그래서 은사를 받은 자라면 그렇게 하지만 반드시 모든 사람이 독신으로 지내야 한다 라는 명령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홀로 지내는 은사가 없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본문 이 절에 보시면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하였습니다. 독신의 은사가 없는 사람은 결혼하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진 성적인 욕망을 합법적인 결혼의 틀 안에서 풀어야 하고 그럴 때 음행의 유혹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부부가 서로에게 가져야 할 성적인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부부는 금욕적인 태도를 버리고 서로에 대한 성적인 의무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라야 음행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부부가 가진 성적인 태도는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결혼 생활 안에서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상대를 착취하거나 강제로 행하거나 폭행을 행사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정상적인 바른 결혼 생활은 각자가 자유로이 자신을 상대에게 내어줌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오 절에 보시면 서로 분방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결혼하고도 마치 독신처럼 지내는 자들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 분방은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이런 틈을 타서 시험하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으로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배우자와 함께 살며 음행의 유혹을 이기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지만 혹 독신의 은사를 받았다면 홀로 지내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 온 몸과 마음을 다 헌신하여 섬겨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불신 배우자의 구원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에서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팔 절 이하에서 바울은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각각 교훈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바울은 결혼하지 않은 자들과 과부들에게 독신으로 지내라고 권면합니다. 왜 바울은 미혼자들에게 독신으로 사는 것을 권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당시에 주님께서 곧 재림하실 것이라는 종말 사상이 만연해 있었기 때문에 주님 곧 오실 텐데 결혼하기보다 독신으로 지내며 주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라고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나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독신이 결혼보다 나은 것이니 모두 다 독신으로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정욕을 제어하지도 못하면서 혼자 지낸다면서 괴로워하기보다는 은사를 따라 결혼하는 것이 낫다 하였습니다. 본문 십 절 이하에서는 부부가 다 예수를 믿는 신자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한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라고 하였습니다. 부부가 다 신자라면 그들은 절대로 갈라서지 말라 하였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와 세운 가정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는 불신자와 결혼한 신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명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라고 하였습니다. 십삼 절도 십이 절과 같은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불신자 배우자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버리지 말라 하였습니다. 왜 버리지 말라 하는 겁니까? 그것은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불신 배우자와 함께 살면 나 자신이 더러워진다고 하는 생각 때문에 불신 배우자와 이혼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에 대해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는 거룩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불신 배우자와 함께 살면 신자인 남편이나 아내의 그 신앙적인 모습을 보고 그들이 감명을 받아 신앙 공동체 안으로 더 쉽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도 기독교와 일면식도 없던 자가 남편 만나서 예수님 믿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며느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남편이 그 가족들이 다 구원받게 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허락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 보시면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불신 배우자가 이혼을 원할 때는 그렇게 하라 하였습니다. 불신 배우자가 신앙으로 인해 이혼을 원하는 경우 성경은 수동적 이혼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뜻이며 이를 통해 음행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독신의 은사를 주신 경우는 홀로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성경은 결혼한 자들은 끝까지 가정을 지키되 혹 불신 배우자가 신앙적인 이유로 원할 때는 이혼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 결혼과 독신을 잘 구분하게 해주시고 또 주님의 뜻을 따라 가정을 지키고 또 불신 배우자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